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9월 22일 오늘 믹스마블 보도록 할 텐데, 믹스마블이 제가 추천한 후로 급등이 한 번씩 나왔는데 다시 계속 돌아오죠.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9월 13일에 일주일 전에 이제 저점 매수 마지막 기회라고 알려드렸었죠. 이때 0.5282원 이 부근에서 계속 잡아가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지지 받으면서 조금씩 계속 횡보를 하고 있어요. 한번 상패빔 나올 수 있을 확률 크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그쵸? 저번 영상에서 여기서 지지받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었죠. 제가 알려드린 부분에서. 그래서 여기서 계속 횡보를 하다가 한 번씩 쐈다가 다시 내려오고 쐈다가 다시 내려오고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죠. 이제 다시 이런 구간에서 모아가면 또 한 번 상승이 나올 수 있을 확률 매우 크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 보게 되면 뭐 이런 구간까지 갈 수가 있거든요. 이동평균선 61선 여기 라인, 그리고 여기 부근 같은데 좀 높게 가게 된다면 이런 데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어요. 그렇게 된다면 지금부터 하나씩 2배, 여기까지 2배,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한 170%, 여기가 이제 370%, 그 다음 구간이 1000%, 11배 구간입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무조건 간다는 게 아니고 대응을 잘 해야 돼요. 상패빔 나왔을 때는 어느 정도 이제 차트를 보고 매도세가 세다 싶으면 그때 팔아야 됩니다. 분봉을 보면서 매도세가 세다 싶으면 팔고, 그런 건 이제 잘 못 보시는 분들은 제가 계속 매도 사인을 드리죠. 어느 부분에서 이제 팔아야 된다 싶으면 팔아라 하고, 그 다음에 가지고 가도 된다 싶으면 가지고 가라고 말씀드립니다. 계속해서 소통방을 통해서 상패 전에 얼른 탈출을 하셔야겠죠. 물려 계신 분들 많다고 들었는데, 그래서 어떻게 탈출하는지 대응 방법 알려드리고 있고, 소통방을 통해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알타바가 엄청나게 많이 급등을 했죠. 보시게 되면 50% 급등이 나왔습니다. 알타바 같은 경우에 제가 9월 5일에 알려드렸어요. 이때 12.7원이었죠, 알타바. 네, 그런데 제가 완벽하게 저점 매수 추천해 드려가지고 저가에 잡아가라고 말씀드렸는데 완벽하게 50% 급등이 나왔다. 그리고 썬 같은 경우에 오늘 급등이 나왔는데 제가 9월 17일에 알려드렸어요. 썬 같은 경우에는 소통방을 통해서 추천 알트코인으로 알려드렸었죠. 그런데 3일 만에 바로 90%가 올랐어요. 제가 추천드린 후로. 그쵸? 90%가 상승했습니다. 네, 이런 거 계속 폭등 나올 코인들 안전한 자리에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소통방에서 같이 함께 해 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2659-4904로 믹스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100% 무료로 상담해 드립니다. 문자 보내기가 껄끄러우신 분들은 밑에 하단 링크를 통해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그리고 원하는 코인 차트 계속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차트, 지지선, 저항선, 중요 구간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단타, 스윙, 장타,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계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라그랑주가 업비트 원화 상장을 했죠. 80% 정도의 상장빔이 나왔습니다. 9월 16일에 라그랑주 월드코인 아반티스 다음 업비트 원화 상장 코인 상장빔 이번에 절대 놓치지 마세요라고 올려드렸죠. 유튜브를 통해서. 이 당시에 라그랑주 500원대였습니다. 그리고 9월 16일에 라그랑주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도 알려드렸었죠. 9월 18일에 업비트 원화 상장 예정입니다. 상장빔 노리실 분들은 노려보세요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러고 이제 9월 18일에 라그랑주 상장하는 모습 볼 수가 있었습니다. 완벽했죠. 상장 정보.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업비트에 상장했죠. 월드코인 9월 3일에 알려드렸었습니다. 업비트 상장 전 저가 매수 마지막 기회, 이번엔 절대 놓치지 마세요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이때 월드코인 1200원이었습니다. 9월 3일이면 이 당시인데 완전 바닥이었어요. 이때부터 얼마나 올랐냐? 148% 2.5배 상장빔 먹여드렸습니다. 이때도 상장빔 완벽했죠. 그리고 9월 15일에 아반티스가 업비트랑 빗썸 국내 상장을 했습니다. 아반티스는 이제 제가 상장 전에 알려드렸어요. 소통방을 통해서. 이때가 9월 10일이었습니다. 미리 정보 드렸었죠. 소통방을 통해서. 보통 해외에서 국내에 넘어올 때 상장빔을 엄청 크게 썹니다. 제가 상장 추천한 뒤로 얼마나 올랐냐? 700%, 8배가 넘게 올랐어요. 740%. 일주일도 안 돼서 8배 넘게 먹여드렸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상장빔으로. 그리고 이제 9월 17일에 소통방을 통해서 올려드렸습니다. 다음 업비트 원화마켓 상장 예정 종목이죠. 계속해서 이러한 상장 정보, 상장빔을 통해서 수익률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문의 주세요. 그리고 제가 실시간 1대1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문자 보내기 껄끄러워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쵸? 그런 분들에게 링크 하단에 제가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 설문조사 작성해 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1대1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고 누구보다 빠른 호재 정보, 비밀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100% 금전 요구 없는 무료 소통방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하나 체크만 하면 됩니다. 네, 아시겠죠? 간단하게 체크하시고 연락받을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문자 답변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연락주세요. 꼭 큰 돈 벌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